가온? 가온 화이팅! 손 흔들어줘야지 가온. 화이팅!
1품 심사자 400번까지 4품 심사자 교육이 있으면 지금 즉시.
차렷 경례 준비. 오른발 뒤로 빼고 앞굽이 아래 바퀴 하나, 아래 바퀴 시작. 뒤로 돌아 몸통 바퀴 시작. 뒤로 돌아 얼굴 맞기 시작. 뒤로 돌아 몸통 반대 돌리기 시작. 뒤로 돌아 발차기 준비. 앞차고 돌려차기 시작. 뒤로 돌아 앞차고 옆차기 시작. 뒤로 돌아 바로 쉬어. 준비. 계속 오자. 바로 쉬어. 무릎 준비. 고려 시작.
바로 켜. 앞에 보고 차렷 경례 자양 자 저리 옆으로 가세요. 뒤로 돌아. 몸통 막기 시작. 뒤로 돌아. 얼굴 막기 시작. 뒤로 돌아. 몸통 반대 지르기 시작. 뒤로 돌아. 발차기 준비. 앞차고 돌려차기 시작. 뒤로 돌아. 앞차고 돌려차기 시작.
엄마 보고 어떻게 하자. 엄마가 어떻게
차렷 준비. 태극 5장 시작.
엄마가 잠깐 나가볼게.
가온.
이건
잘했어.
안전에 서 계신 분들
잘했어, 가온.
나 인사하고 가야 돼.
가온이 아빠한테도 해줘야지, 최고. 오케이. 발차기. 다시. 이가온 씨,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거?
큰 거 사자.
꽝! 보여줄래? 몇 번인지? 가온, 합격할 수 있어?
어? 커피 갈 수 있냐고?
합격할 수 있어?
몰라.
많이 고생했어.
어.
화이팅!
어.
오늘은 뭘 한 건가요, 근데?
나 유주지.